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예쁜 실내 브라운 시트와 함께 차선 이탈 경보 안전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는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에 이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뒤쪽 적재함은 폴딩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차량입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세요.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화이트 바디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여덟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입니다. 그중 그랜드 화이트, 본넷부터 웅장한 그릴 모습, 범퍼까지 깨끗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라이트 또한 너무나 깔끔한 구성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엘이디 데이라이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에이치아이디 램프를 통해서 시인성 광량까지 그대로 살아있는 모델입니다. 또한 백화현상 전혀 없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측면 쪽에는 이렇게 가니쉬 포함되어 있습니다. 익스테리어 패키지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웅장한 가니쉬 모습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상태이고요. 또한 밑쪽 휠 모습을 보시면요, 현재 이십 인치 크롬휠로 튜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쿨맨 차량에 적용되는 휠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 또한 깔끔합니다. 완벽한 도장면과 함께 리피터에는 손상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상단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차량 탑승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측면 모습까지 도장면, 문콕이나 생활 스크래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반탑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폴딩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오픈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역시나 뒤쪽 펜더에 있는 가니쉬까지 한 번 더 비춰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리어 램프까지 손상된 부분 없이 너무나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역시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가니쉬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최대 적재량 사백 킬로그램 하중까지 견뎌주는 적재함 내부 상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도어의 무게하중까지 견뎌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적재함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단계씩 뒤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마지막에는 쇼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완벽하게 오픈되는 모습까지 공간 활용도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적재함 내부 상태까지 역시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생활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도장면까지 너무나 깔끔한 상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비춰드리고 있지만 차량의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하다라는 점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까지 저와 함께 차량의 외관 상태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예쁘게 구성되어 있는 브라운 시트 내장재까지 보여드릴게요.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내장재로 꾸며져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전반적으로 잘 관리되어 있는 내장재 모습들 비춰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스마트키를 활용해서 엔진 작동 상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이만 사천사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 사항 또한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스티어링 휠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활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이고요. 역시 브라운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의 핸들 안쪽에 있는 스티치까지 브라운으로 예쁜 컬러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계기판 조절 버튼을 클릭해서 보시면요. 차량 주행 가능 거리부터 요소수 레벨, 타이어 공기압까지 필요한 정보들을 모두 다 표기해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미러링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디엠비 기능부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까지 휴대폰과 동기화하시면 티맵, 카카오 내비게이션, 그리고 멜론 뮤직 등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들 모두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밑으로 보시면 에어컨 장치 오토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 형식과 함께 물리 버튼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틀자마자 정말 시원하고 따뜻한 에어컨 히터 바람까지 완벽 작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부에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삼 단계, 열선 시트 삼 단계씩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역시 이 구의 시가잭과 함께 유에스비 aux 슬롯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밑으로 보시면 무선 휴대폰 충전 기능까지 추가 옵션으로 포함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량 휴대폰만 올려놔 주시면 휴대폰 충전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깨끗한 기어박스 모습부터 역시 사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놓여져 있습니다.
깨끗한 컵홀더 이 구와 함께 armrest는 정말 생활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밝은 브라운 시트지만 깨끗한 관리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펼쳐서 보시면 이 단계의 수납 공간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는 자세히 살펴보시더라도 스티치 한 땀 한 땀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관리 상태 완벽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이렇게 약간의 생활 주름감은 여러분들께 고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전차주분께서 차량을 잘 관리했다라는 흔적 확인해 보시면요. 이렇게 차량 탑승하실 때 발차기 자국이 나기 쉬운 플라스틱 부분에도 부직포 커버를 붙여서 잘 관리해 놓은 흔적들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대시보드 모습까지 너무나 깔끔한 상태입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쓰리 채널의 블랙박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까지 촬영해주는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염된 부분 전혀 없는 천장 상태까지 역시 비흡연 차량이라는 점 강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내장재도 너무나 깨끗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이 열 시트로 넘어가서 상태 체크 도와드릴게요. 이 열 시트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까지 이렇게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밑으로는 부직포로 차량의 내장재 관리해 놓은 흔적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내 뒷좌석은 거의 사용한 흔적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반대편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앞쪽으로는 에어 벤트 이 구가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에어컨 히터 기능 만끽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앞좌석, 뒷좌석 그리고 차량의 외관 상태 폴딩 형식으로 적재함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정말 저렴한 금액, 조용한 중고차에서 백만 원 추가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백만 원 추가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의 상태 살펴보셨고요. 해당 차량 오늘 조용한 중고차 이천팔백오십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